근데 그 사건이 나면서 애가 완전히 바닥을 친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변하면서 escape 하려니까 술을 먹기 시작하고 잊으려고 노름을 시작한 거야. 학교 돈을 쓰기 시작한 거야.
예.
모르면서.
여기는 지금 그럼 캄보디아 정부가 따로 기념을 하고 있나요?
이거는 사실은 안 하는 거에 속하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뭐였었냐면 크메르 루즈하고 이제 이제 더 이상 전쟁 안 하고 했었을 때 조건이 뭐냐면은 no more digging.
네.
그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어 그다음 그러니까 let's forget about it.
아, 더 이상, 더 이상 과거사 파헤치지 않는다.
그게 조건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전범 재판을 못 한 거야. Top line의 사람들을 법정에 세울 수가 없었던 거야. 그 조건 하에 크메르 루즈가 무기를 내려놨거든. 법정에 세울 수가 없었던 거야.
폴포트는 시골 농가에서 병사했지 않습니까?
그냥 아, 병사했어요. 그러니까 뭐 다 그렇게 된 거야.
네.
그 살아있었을 때 데, 데리고 와서 재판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역사를 그런 것을 해결을 안 하고 갔으니까 그냥 forgiveness가 일어나느냐고, 그냥 forget 한다고 forgiveness가 되느냐고. 물론 우리가 forget, forgive하고 forget 해야 되는데 이 그런 과정 속에서 그냥 묵살을 해버렸으니까 현 정부가 그 credibility가 없죠. 국민을 대상으로는 해결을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역사는 지금 흘러가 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 속에는 그 응어리가 있는 거야. 그 아픈 그 상처들이. 내가 캄보디아 선교사로 되기로 결심했던 그, 그거예요. 이 사람.
그, 하, 그 대학살의 기억, 흔적 이런 거는 쉽게 없어질 것 같지 않네요.
없지. 적어도 two, three generation은 지나가야 지금 이제 second generation인데 뭐.
그래서 제가 이제 구십 년대 중반에 일어났었던 북한의 그 고난의 행군, 뭐 팔십만이 죽었네, 삼백만이 죽었네 그러는데,
예. 예. At least million이 죽었죠.
네.
예. 뭐 팔십만은 작게 잡은 거고.
그건 이제 북한이 발표한 숫자입니다.
예, 예. At least million이 죽었죠. 그리고 지금도 죽고 있고.
예.
예. 뭐 거기는 우리가 생각할 수도 없는 만행들이 일어나고 있는 데니까 차라리 옛날에 왕권 시대에는 국민들을 함부로 그렇게 못 죽였습니다. 지금은 지 마, 뭐 마음대로 하잖아요. 자기 뭐 uncle도 죽이는 <laughs> 그, 그런 파렴치한 사람인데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여기서만 제노사이드 여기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예.
아까 그 해골이 쌓여 있었다는 데가 이쪽.
예. 그러니까 이 계곡.
예. 그냥 해골들이 이렇게 겹겹이.
그렇죠. 예.
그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기가 골짜기였고 여기 지금 새로 만든 데군요.
아, 그렇죠. 여기는 전에는 이렇지가 않았고 똑같이 저 높이였었어.
네.
근데 여기를 땅을 만들어낸 거지. 흙을 갖다가.
아, 이렇게 저희가 밟고 서 있는 이 아래가 바로 해골산이었다는
그렇죠. 그렇죠. 바로 아까 거기 그 저 돌 돌 사자 있었잖아.
거네요. 네, 네.
바로 거기에서 죽여서 그냥 바로 밀어버리는 거야. 그 여기에서 이렇게 시체들이 쌓였던 거지.
어,
여기가.
그냥 썩게 놔두는 거고, 저 짐승들이 와서, 원숭이들이 와서 뜯어먹고.
어, 그렇죠. 그냥 내버려 두는 거야. 누구도. 그렇죠. 예. 어, 누구도 그걸 건드리지 못하는 거니까. 여기서 십만 이상이 죽은 거지.
야, 말이 십만이지.
<laughs> 이 사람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렇게.
아,
나는 그, 그 태국경에서 전도하면서 실제로 그 크메르루즈를 많이 만났었어요.
네.
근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복음 전하고 교제도 하고. 어.
여기, 여기가 그러면은 그 크메르루즈들의 거주지였어요.
그쵸, 지방사령관. 그러니까 캄퐁참의 지방사령관이 여기서 살았어.
이때도 지금 저 사찰이 있었나요?
예, 조그만 사찰이 있었지. 나중에 이제 이거를 돈 걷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크게 지은 거지.
네. 음.
내가 처음 구십삼 년에 왔었을 때는 이런 게 없었고 여기까지가 다 이게 계곡이었었다고.
그 사, 사찰을 자기 말하자면 사령부처럼 쓰면서,
원. 예. 어, 거기에 사, 그러니까 얘네들이 불교를 말살하기 위해서 그 중들을 다 결혼을 시켰고 강제로.
네.
그 다음에 어, 그렇죠.
종교 말살이네요. 네.
그거 했고 학교 다 폐쇄해서 책 다 불사, 그러니까 분서갱유가 일어났고, 그 다음에 결혼을 강요했고.
이 캄보디아 사람들도 그러면 여기서 그 십만 명
알지요. 여기 어른들은, 어른들은 다 알지.
아나요? 그게 불과 뭐
어, 왜냐면은 한 삼십, 뭐 삼십오 년 전 얘기인데 얘기 안 하지, 아무도.
삼십, 예. 그러니까 그 트라우마도 어마어마하겠네요.
아, 대단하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기억을 하면 할 수가 없는 거야. 왜냐면은 자기네 가족 중에 뭐, 어, 보면은 사 인이면은 두 사람은 없어졌거든.
안 걸린 사람이 없겠는데요. 아, 아,
그리고 얘네들이 부부를 남북으로 찢든가 자녀들을 동서로 흩뜨리든가.
네.
왜냐면 가족 유닛을 만들어 놓으면 rebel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하기 위해서 찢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반란을 원천 봉쇄한다.
그러니까 이, 예, 이산이 일어나서 여기서 일어난 비극이 뭐냐면은 서로 부부간의 생사를 몰라.
그러니까 강제 이산 가족이네. 음,
그러니까 남편은 뭐 미국이나 프랑스로 escape 해가지고 와이프 못 찾으니까 재혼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와이프 살아있어.
네, 네,
그리고 애가 있는지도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유복자가 나온 거야.
네. 자기 애가 있고, 예,
그러니까 바로 우리 학교에 있어.
예.
그 내 전에 이게 비서였던 애가 이제 그 막내, 막내기 때문에 뽀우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그 아버지를 나중에 아버지가 캄보디아를 찾아와 가지고서 그 자기가 살던 동네에 친척 무덤에다가 편지를 썼어.
예. 찾았습니까?
내가 내 가족을 찾는다고.
네.
근데 나중에 와이프를 찾았거든.
네.
근데 이 사람은 산디에고로 가가지고 재혼을 했어.
예.
그러니까 결국은 그 새 세컨 와이프가 이 전 가족을 못 만나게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뽀우는 처음에 자기 아버지를 찾았다고. 이 사람은 그런 막내가 있는지를 모르고 임신했던 와이프가 헤어진 후에 나서 막내가 나왔는데 이 사람은 자기 아들이 있는지도 몰랐다 알았는데 결국은 그걸 부정을 해버린 거야.
네. 어. 어. 아니다.
어, 자기는 자기 아버지를 찾았다가 너무 기뻤다가 얼마나 기뻤겠어.
네.
그래서 아버지하고 united가 된다 생각했고 내가 미국까지 데려가려고 그랬어. 근데 우리 집은 뭐 오렌지 카운티가 산디에고가 가까우니까. 근데 아버지가 No, I don't have such a son <laughs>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를 찾지 않았으면 차라리 낫는데 알았는데 배신을 당했기 때문에 너무나 그치.
음. 그렇죠. 그, 그 이중 삼중으로 아픈 거죠.
그래가지고서 그 걔의 트라우마는 말도 못해. 그래가지고서 그것 때문에 칠십육 년생이야.
몇 살인가요, 지금? 네.
그러니까 마흔여섯이잖아요. 마흔일곱.
학교 교직원인가요?
워낙에 이게 전체에 내가 여기 조직에 내 general secretary를 했었으니까 굉장히 높은 지위였었죠.
네.
근데 그 사건이 나면서 애가 완전히 바닥을 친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변하면서 escape 하려니까 술을 먹기 시작하고 잊으려고 노름을 시작한 거야.
예,
학교 돈을 쓰기 시작한 거야.
예,
모르면서. 내가 걔를 걔 그러니까 노름빚이 갱들한테 돈을 빌려가지고서 십만 불까지 간 거를 내가 생각했어.
네,
갱들은 그거 갖다 죽이거든.
네,
그래서 얘 생명을 살리느냐 모른 척 하느냐.
네.
내가 그 빚을 다 갚았다고. 근데 아직도 회복이 안 되고 걔 지위를 옛날같이 회복시킬 수는 없어요.
그렇죠. 어쨌거나 학교에 피해를 주고 간 거니까.
예, 그런데 그게, 그게 한 번의 사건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 gambling 사건이 세 번이나 일어나 치료가 돼서 돌아왔는데 그래서 그때 그 gambling 알코올이 이
네. 어, 또, 예. 그러니까 아버지도 무덤에 그렇게 편지 쓰고 갈 정도였으면 가족을 찾겠다는 마음이 꽤 강했던 것 같은데.
물론이죠. 그래서 와서 찾았는데 그 새로 결혼한 내가 직접 통화를 했어.
네,
그 집에 전화해서 니네가 이게 인륜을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네.
사정에 의해서 separate가 된 거고 그래서 새로 결혼을 해서 니네가 새 가족이 생긴 거 그거는 뭐 deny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반면에 real wife, real family 그것도 deny 할 수 없는 거다.
네,
그러니까 아버지로서 우리가 돈을 달라는 거 아니지 않느냐.
네.
recognize 해서 만나고 하는 거는 이거는 해야 되는 일이 아니냐. 그런데 어, 어, deny를 해버리니까 얘가 그냥 곤두박질을 친 거죠.
인정만 하고 정기적으로 찾아와서 보고.
지금 우리 학교에서 살아. 근데 내가 이제 secretary job을 줄 수가 없죠. 그 당시에는 십오 년 전에 여기서 구백 불을 받았으니까 제일 높은 salary를 받았었지.
네.
그 당시에 우리 학교 교장이 삼백 불 받을 때였었거든. 이 일도 굉장히 좋았고 똑똑해요. 영어도 잘하고. 그러니까 우리 대외 업무, 엔지오 업무 다 봤었거든. 그런데 그 아버지의 그 사건으로 인해서 참 안 됐어요. 근데 그런 트라우마 가진 가정이 한둘이 아니야. 그 separation 된.